안녕하세요, 유은브루입니다. 이번엔 이 앞에 사슴벌레가 있죠? 여기 바둑판이 있죠? 오늘은 이 바둑돌도 있죠? 이번에 뭘 할 거냐면 바로 사슴벌레 바둑을 둡니다. 저와 함께요. 이번 참가자 번호는 1번이고요. 누가 참가했는지 한번 볼까요? 저는 알고 있지만 여러분에게. 오, 나왔다, 나왔다. 와, 예. 멋있지, 멋있지. 오, 바로 왕사슴벌레 입장합니다. 야, 야, 가라, 가라, 가라고! 가시라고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야, 젤리. 난 그거 어디 가니? 어휴, 됐다. 근데 진짜. 우리 왕사 방금 전에 활발하지 않더니. 어떡하지? 제가 먼저 제가 이번엔 거문도를, 원래 애가 거문도를 하려고 했는데 이번에 제가 거문도를 줘야 되겠어요. 귓자를 먼저 두시면 돼요. 이러면서 바둑두기도 한번 배워볼게요. 이건 포석이란 건데 일단 그래, 너도 줘야지. 이렇게 해서 딱. 어? 왜 바둑이 없지? 오, 움직입니다. 네, 어디에도 찾고 있네요. 어? 맨 끝에 두려나? 거기, 어? 이거 둔 건가? 네, 이거 둔 걸로 칠게요. 아, 둔 거 같은데, 이거. 네, 그 다음에 제가 둘게요. 저 검은색이었죠? 딱! 그래, 이제 왕사. 섞게? 왕사야? 여기. 오! 혼자 뒀어요! 뒀죠? 뒀죠? 예, 제가 좀 밀어줘. 얘가 좀, 나름대로 귀여운 놈이라고요. 아, 여기 둬야 돼. 오, 왕사 탈출했다! 왕사예요? 엄청 멋있죠? 원래 럽사도 하려고 했는데 너무 힘들어하더라고요. 예, 바둑돌이 되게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오, 뒀죠? 뒀죠? 된 거죠? 와! 사슴벌레가 바둑을 두다니 진짜 이건 대단한 거예요. 잘했다. 이따 먹이 줄게. 맛있는 거 줄게. 냠냠이 줄게.
야! 딱! 이렇게 먼저 귀자를 다 차지합니다. 이러면서 바둑 두기도 해야죠. 그 다음에 너 차례다. 과연 어디에 해줄까요? 이거 둔 건가? 둔 건가 봐요. 아깝다. 포석을 할 줄 모르네요. 오, 뒀어! 진짜 제대로 뒀어요! 이거 봐, 제대로 뒀습니다! 여러분. 이거 대단한 거 아닙니까? 자, 할게요. 점 있는 데들은 모두 다 차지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어디에 둘지 <laughs> 지금 생각 중이네요. 뒀네요! 진짜 잘 둔다. 아직 하나도 못 먹었어요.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바둑을 둬보겠습니다. 바둑은 많이 먹는 게 이기는 게 아니에요. 많이 집을 지어야 합니다. 얘는 이렇게 집을 지을 예정인가 봐요. 저 할게요. 저였나? 저야 되나? 네. 탁! 왕사야, 도망가지 좀. 어휴, 너 미안해. 너 미안하다. 수태 좀 깔아놓을까? 촘촘하게. 이제 공격수로 해야 되는데 사실 이거 둔 건가? 이쪽에 들 건가 봐요. 이 정도면 됐죠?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